가로세로 십자말 초성퀴즈. 슬기로운 퀴즈 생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번 문제. Breakfast와 런치의 합성어로 아침 식사와 점심 식사 사이에 먹는 식사를 말합니다. 정답은 브런치입니다. 2번 문제. 패션쇼장에서 모델들이 관객에게 옷을 선보이기 위하여 걸어가는 길을 말합니다. 정답은 런웨이입니다. 3번 문제. 사람이나 동식물 따위가 세상에 나서 살아온 횟수를 말합니다. 정답은 나이입니다. 4번 문제. 삼국시대에 신라와 백제가 고구려의 남진을 막기 위해 맺은 동맹을 말합니다. 정답은 나제동맹입니다. 5번 문제. 황태자나 왕세자가 거처하는 궁전을 말합니다. 정답은 동궁전입니다. 6번 문제. 2차 전지를 일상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정답은 충전지입니다. 7번 문제. 경찰서보다는 작고 파출소보다는 큰 규모의 지역 경찰관서를 말합니다. 정답은 지구대입니다. 8번 문제. 돼지의 창자 속에 각종 재료를 익혀서 양념을 하여 넣고 양쪽 끝을 동염에 삶아 익힌 음식을 말합니다. 정답은 순대입니다. 9번 문제. 상전에게 충실한 앞잡이 노릇을 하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정답은 충견입니다. 10번 문제. 역량이나 능력이 부족한 사람의 뒤를 돌봐주는 것을 말합니다. 정답은 후견입니다. 11번 문제. 디저트라고도 하는데 음식을 먹고 난 뒤 입가심으로 먹는 것을 말합니다.
정답은 후식입니다. 12번 문제. 서양의 전통 예술 음악을 이르는 말로 흔히 쓰입니다. 정답은 클래식입니다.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